오늘은 한강까지 단 1분 거리에 위치한 수세권 아파트 끝판왕 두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변 산책과 여유로운 일상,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꿈꾸는 분들께 딱 맞는 정보를 준비했어요. 조망이 꼭 좋아야 하는 것은 아니죠. 집 앞에서 강변공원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울산 북구에 위치한 더샵 시에르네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1층, 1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양한 평형대로 가족 구성을 고려한 맞춤형 설계가 돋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아파트의 큰 장점은 바로 강변공원과 가까워서 집 앞에서 바로 자전거 타기, 조깅, 피크닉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최근 인근 아파트값 상승세에 힘입어 분양 경쟁률도 매우 높아 수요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의 수세권 라이프는 건강과 여가 모두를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는 청주 흥덕구에 위치한 더샵 청주센트럴입니다. 이곳은 복대동 일대 대규모 재개발 프로젝트의 중심에 자리한 단지로 특히 실수요자들이 선호하는 84평방미터 이하의 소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실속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수세권이라는 점은 물론이고 주변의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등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 가족 단위로 살기 아주 좋죠. 강변공원이 가까워서 아침에는 조깅, 저녁에는 산책하기 좋은 환경이며 평소에는 아이들과 함께 피크닉을 즐기기에 최적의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망이 완벽하지 않아도 강변공원이 바로 코앞에 있다는 사실만으로 이미 삶의 질은 크게 업그레이드됩니다. 날씨 좋은 날에는 자전거를 타거나 조깅하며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길 수 있고 주말에는 가족, 친구들과 피크닉을 즐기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죠. 이렇게 강과 산책로가 가까운 수세권 아파트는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매일매일 여유와 행복을 선사하는 특별한 삶의 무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울산 북구더샵과 청주흥덕더샵에서 수세권 라이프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한강까지 1분 거리에 위치한 수세권 아파트 TOP 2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강변공원에서 누리는 여가 활동은 말로 다 하지 못할 만큼 소중한 경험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와 라이프스타일 제안을 꾸준히 전해드릴 테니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주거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